안녕하세요, 일랑이들. 오늘은 EZ MATH 이천이십사 년도 May June Paper Number thirteen 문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 번부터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삼각함수 그래프의 이해를 묻는 문제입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그래프 어, y는 a sin bx 더하기 c 이 식을 그래프로 스케치한 것인데요. A, B, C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본격적인 문제 풀이에 앞서 A, B, C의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A는 그래프 상에서 진폭과 관련되어 있는 요소입니다. 자, 진폭은 amplitude죠. B, X 앞에 계수 B는 주기와 연관되어 있는 요소가 되겠습니다. 주기 period죠. 그리고 마지막 C는 그래프의 Y축 방향 평행 이동을 의미하는 요소입니다. 즉 Y 방향 음, translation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문제와 관련되어 A, B, C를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진폭. 진폭이라고 하는 것은 자, 여기 Y축의 최대값, 여기 육이 되겠죠. Y축 방향으로 최소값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 자, 이 최소와 최대 사이의 중간값은 바로 여기 이가 되겠죠. 그래서 Y축 방향, 세로 방향으로 이 중심과 최대값 사이의 거리, 지금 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은 최소값 사이의 최소값과 Y축 중앙으로부터의 거리, 자, 이것도 역시 거리가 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진폭이 사가 되는데요. 진폭을 보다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진폭은 자, Y축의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뺀 것. 이것을 이로 나눈 값이 바로 진폭이 되겠습니다. 진폭 최대값은 자, 육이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죠. 이것을 이로 나누게 되면 사가 나옵니다. 자, A는 진폭을 나타내는 값이라 했으니 A 값이 바로 사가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다음에는 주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함수는 대표적으로 사인, 코사인, 탄젠트 함수가 있죠. 사인과 코사인의 경우 한 주기가 삼백육십 도라고 다들 배우셨을 거예요. 그리고 탄젠트 함수는 백팔십 도가 한 주기다 라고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x 앞에 계수가 일이 아닌 경우는 주기가 바뀌죠. 어떻게 바뀌느냐? 새로 바뀐 주기는 원래 주기에서 b로 나눈 것이 새로운 주기가 됩니다. 이 문제의 경우는 사인 함수가 아, 되기 때문에 사인 함수의 주기 삼백육십 도를 b로 나눈 것이 새로운 주기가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래프상에서 주기가 얼마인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우리는 사인 함수의 한 주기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영 도, 백팔십 도, 삼백육십 도. 이게 사인 함수 한 주기의 그래프 모양이죠. 그런데 그래프에서는, 위에 나온 그래프에서는 한 주기가 다 포함되어 있지 않고요. 다만 우리가 최대값과 최소값을 통해서 어, 주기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최대값, 최소값. 자, 요 사이에 X방향 거리는 주기의 절반, 이분의 일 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이는 이분의 일 주기는 이백사십 도, 이백사십 도 총 사백팔십 도가 되겠죠. 이분의 일 주기가 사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한 주기는 구백육십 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에서 한 주기가 구백육십 도가 되기 때문에 이제 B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
분수식과 정수가 이꼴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경우 정수와 분수의 분모를 바꿔서 쓸 수 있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따라서 B는 구백육십 도 분의 삼백육십 도가 되고 이것은 백이십 도로 약분이 되기 때문에 simplify 해주면 팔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삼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Y축 평행이동, 위 또는 아래로 얼마나 그래프가 이동했는지를 확인해 보면 될 텐데요. 사인 함수는 원래 영 콤마 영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입니다. 자, 영 콤마 영에 있었던 요 점이 어디로 갔는가 봤더니 자, 영 콤마 이로 이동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영 콤마 영에서 영 콤마 이로 이동을 했다는 것은 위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어, 이동을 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겠고요. 따라서 Y축 평행 이동을 의미하는 C값은 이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이해되셨나요? 이 삼각함수 그래프 문제는 거의 매년 빠지지 않고 아이지씨에스이에 등장하는 단골 문제입니다. 따라서 어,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하는 문제가 되겠고요. 앞으로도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이 많이 나오게 될 텐데 그 문제들, 어, 이지쌤과 함께, 어, 복습해 나가면서, 어, 삼각함수 그래프 문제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지쌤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우리 일랑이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랑이들 모두 힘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일랑이들 안녕!